자, 오로지 호텔리어가 궁금한, 호텔리어를 꿈꾸는, 호텔리어가 되고 싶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호텔 다 알려줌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호텔 다 알려줌, 객실 예약 다 알려줌 순서입니다. 알코브 호텔의 안한경 호텔리어님 함께 해주셨는데요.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한경입니다. 저는 알코브 호텔 서울 Managed by 아코르 호텔스 앤 앰버서더에서 Revenue and Reservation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무척 반갑습니다.
네, 호텔 이름이 상당히 긴데요. 어, 혹시 지금 근무하고 있으신 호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름이 좀 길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근무하고 있는 알코브 호텔 서울 Managed by 아코르 호텔스 앤 앰버서더는 아코르에서 처음으로 한국에 런칭한 부티크 호텔로서 이천십팔 년도 시월에 오픈한 신생 아기 호텔입니다. 백여 개의 작지만 이제 개성 있고 이제 부티크 인테리어로 객실을 꾸며놨고요. private 테라스도 있어서 유네스코 문화유산인 선정릉 view를 아주 잘 만끽할 수 있는 아주 예쁜 호텔입니다. 저는 pre-open 때부터 이제 팀에 join해서 지금 현재 revenue랑 객실 예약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상당히 멋진 호텔이라고, 어, 예. 호텔 칭찬을 이렇게 막 자랑이죠. 칭찬보다는 자랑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어, 객실 예약 부서에서 근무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호텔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서인데 사실 이 방송을 듣고 있으실 청취자분들은 호텔 예약 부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네.
혹시 어떤 일을 하는, 어떤 일을 하는 부서고, 어, 그 부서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어, 호텔마다 다르기는 한데요. 객실 예약은 많은 경우에는 sales and 마케팅 부서 소속입니다. 가끔 front office 소속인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front office와 마찬가지로 이제 삼 교대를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기본적인 업무는 전화나 이메일, 세일즈 지배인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들어오는 예약 생성이나 변경 취소 같은 이제 그런 관리 업무랑 이제 예약 가능한 객실 수량을 관리하는 inventory 관리 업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객실 예약 요금을 다루고 이제 매일 들어오고 나란, 나가는 이런 흐름을 가장 잘 아는 부서이다 보니까 이제 저처럼 revenue management 업무를 겸하거나 support하는 업무도 수행을 하고요. 이제 호텔 이제 프로, 피엠에스라고 하죠. Property Management System이라고 오페라나 사나 윙스 같은 그런 시스템들을 이제 굉장히 잘 다루어야 되고 다른 계약된 여행사들의 이제 페이지 같은 것도 저희가 봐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좀 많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무 시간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근무 시간은 이제 다른 백오피스들 재경부라든지 인사부 같이 이제 평일 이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동일하게 근무를 하고 있고요. 보통 주말에도 이제 호텔은 당일 객실 예약들이 들어온 경우가 많아서 돌아가면서 당직 근무를 서는 경우도 굉장히 자주 있습니다. 유니폼은 따로는 저희는 입지는 않는데 가끔 백오피스도 전부 다 유니폼을 입는 부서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 좀 오래된 호텔의 경우에는 오피스 분들도 유니폼 입으시, 입으시는 유니폼 착용하시는 그 경우도 있죠. 네.
뭐, 네.
네, 굉장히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까지 기대를 안 했는데, 어, 자세한 설명, 분명히 이제 청취자분들께서도 아예 모르시는 것보다 요 정도 설명을 듣고 하시는 편이, 어, 추후에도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근무 자체가 손님하고 직접 대면하거나 마주, 만나서 하는 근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손님을 직접 만나는 프런트 오피스 같은 부서랑은 좀 다르게 저희 이제 전화로만 응대를 하다 보니까 그거에 따른 좀 장단점이 좀 뚜렷하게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역시 손님들한테 보이지가 않다 보니까 응대 중에 막히는 부분이 있거나 제가 바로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도 이제 바로 해당 자료를 찾아보거나 옆에 동료한테 물어봐서 대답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끼리 이제 커닝 페이퍼를 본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제 신입분들이 들어왔을 때 저도 처음에는 프론트에서 시작을 했을 때 손님들이 와서 저희가 서 있는데 바로 뭔가를 물어봤을 때 제가 모르는 업장에 대한 정보라든지 모르는 프로모션에 대한 정보라든지 물어보면 굉장히 당황을 하고 이제 손님들한테도 바로 정보를 줄 수가 없어서 손님들도 이제 실시간으로 실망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객실 예약 부서로 이제 트랜스퍼를 한 다음에는 제가 모르는 정보가 있어도 제 옆에 바로 자료가 있기 때문에 바로 손님께 답변을 드릴 수가 있어서 뭔가 그런 delay를 많이 줄일 수 있다는 점이 좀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단점은 사실 멘탈 관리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호텔이라는 서비스업은 어느 부서든 멘탈 관리를 신경을 써야 되는 거는 맞지만 사실 면대면 서비스를 하시는 부서보다는 전화응대라는 부서가 손님들이 얼굴을 보고는 할 수 없는 말씀들을, 언행들을 이제 전화상으로는 좀 서슴지 않게 하시는 경우가 좀 왕왕 있어서
그렇죠. 많죠. 많은 편이죠.
예를 들면 제가 들어봤던 것들 중에서는 이제 뭐 쌍시옷으로 시작하는 말도 들어봤었고 이제 부모님 안부를 묻는다든지 더 나아가 이제 저의 지능을 의심을 하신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좀 있었어서 입사 초반에는 좀 많이 힘들었고 주변에서는 이제 우는 동료들도 있었고 그것 때문에 결국 못 견디고 퇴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이제 옛날에는 그런 경우 굉장히 많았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이런 전화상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감정 노동에 대한 인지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이런 상황에서 직원들을 지키고자 하는 회사들도 많아졌고 관련 매뉴얼들도 지금 많이 수립이 되고 있어서 옛날보다는 사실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아유.
손님들의 그런 인식도 많이 올라가서 그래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고객과 대면하는 거에 대해서 좀 여쭤봤는데, 어, 전화로 이제 근무하는 부분에 대한 장단점을 같이 좀 설명을 해주셨네요. 어, 저도 사실 호텔에서 근무를 시작하면서 전화 통화를 하는 부서에서 먼저 근무를 했거든요. 근데 그 얼굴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손님을 핸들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뭐 욕도 어, 지금 말씀해 주신 것보다 더 심한 욕도 저도 들어보기도 했고, 근데 실제로 이제 객실 손님이 전화해서 전화를 하셔서 좀 그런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어, 내가 고객이기 때문에 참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고객이기, 때, 고객이기 때문에 참아야 한다고 가르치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 정도로 뭐 욕설을 하거나 인격을 무- 어, 비하하거나 무시하는 발언을 하면 사실 전화 통화를 못하게 합니다. 지금 호텔 측에서는 호텔에서 서비스를 하는 직원의 어, 직원의 컨디션이나 스트레스를 managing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더 이상은 뭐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고요. 이런 경우는 아주 간혹 뭐 사람이라는 게 뭐 항상 나이스한 사람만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상한 손님들이 계신 경우에 발생하는 경우도 이- 있죠. 그런데 어, 최근에는 뭐 많이 없어졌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한 공포심은 네, 좀 내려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이 좀 길었네요. 반가운 업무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서 얘기를 좀 길게 했고요. 어, 객실 예약 부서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기존의 예약과의 전통적인 업무라고 하면 이제 아무래도 전화나 이메일로 예약 생성 요청을 받아서 직원이 바로 시스템에 직접 입력을 하고 그걸 관리하는 업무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사실 요즘은 이제 청취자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시겠지만 데일리 호텔이나 익스피디아 같이 이렇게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클릭 몇 번 아니면 터치 몇 번으로 하면 바로 예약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 또한 그런 예약들이 호텔의 시스템에 자동으로 저희가 속히 말하는 꽂혀 들어오기 때문에 옛날처럼 이렇게 예약을 만들어야 된다든가 이런 업무는 사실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새로운 예약과 직원들의 롤은 그런 예약들을 관리를 하고 그런 여행사에 저희가 미리 판매한 객실들의 수량을 관리를 하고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예약들의 흐름을 파악을 해서 좀 더 호텔의 연간, 월간, 주간, 일간 매출에 좀 기여를 할 수 있게 하는 지금 revenue management 쪽으로 좀 많이 나중에는 흡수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나중에 미래에 혹시 뭐 백 년 정도의 후가 되면 객실 예약과라는 이름은 사라지겠지만 그래도 거시적인 의미에서 revenue management 부서 아래에서 예약들을 관리하는 쪽 업무로 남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변에도 객실 예약과에 계셨던 선배님들은 이제 많이 revenue management 쪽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좀 많은 추세예요.
근데 사실 이제 이런 부분 좀 개인적인 좀 사견이 많이 들어갔고 이런 변화가 이루어지려면 좀 많이 시간이 걸릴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사실 그 이전에도 객실예약 부서는 이제 호텔 내 정보에 매우 통달을 해야 되고 많은 부서들과 긴밀하게 협조를 해야 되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관련 부서들의 업무를 접할 길이 많아서 만약에 본인이 아, 난 다른 부서에서도 뭔가 좀 더 다양한 커리어를 쌓아보고 싶다라고 하면 다른 부서에서 내부 이직을 원하는 경우보다 객실예약과에서 원할 경우에 성공적으로 내부 이직이 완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같은 부서인 세일즈 마케팅 소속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revenue 파트가 따로 있다면 그쪽, 뭐 이벤트 파트가 있다면 그쪽으로도 가기도 하고, 특이한 케이스는 재경부로 가시는 분들도 봤고요. 그렇게 정리하자면 호텔 전반에 지식이 풍부하다 보니까 본인이 호텔의 다양한 부서의 지식을 쌓고 싶고 이런 다양한 지식을 전반적으로 해서 본인이 승진에 욕심이 있거나 하다 보면 그런 야망이라고 하죠. 그런 걸 이루기 위해서는 이제 객실예약과 업무를 처음에 시작을 하는 것도 첫 단추를 잘 꿰는 방법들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객실 예약 부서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제 경험상 주변에 계신 피엠에스를 잘 다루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객실 예약 부서 출신 분, 분들이 많아요. 사실 이게 호텔 정보 시스템에 관련된 수업을 들으셨거나 거기에 대한 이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고객의 정보를 제일 첫 번째로 다루는 부서가 객실 예약 부서거든요. 고객의 정보를 다루는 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당연히 이제 내 고객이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일이기도 하지만 그걸 기본 베이스로 모든 마케팅 활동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역할이 굉장히 중요시 여겨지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가장 그 역할을 많이 하는 부서가 객실 예약 부서랑 프론트 데스크, 그리고 가장 최선, 제일 먼저 고객 정보를 다루는 부서가 객실 예약 부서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들에게 피엠에스 능력이 요구가 많이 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도 그 부분을, 어, 그 부분에 대한 강점을 살려서, 어, 다른 분야로 트랜스퍼 하셔서 옮겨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어, 프로모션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어, 이 부분은 뭐 충분히 호텔리어 분들이라면 공감할 내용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렇게 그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객실 예약 부서에 근무를 하고 싶어 하시는 우리 예비 호텔리어들이 좀 갖춰야 할 자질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상당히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은 신입 직원이 들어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계속 말씀드리지만 호텔 전반에 대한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양의 정보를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암기력, 그 다음에 예약과 관련된 부서들, 가깝게는 프런트 데스크부터 이제 멀게는 셰프까지도 긴밀하게 상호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능력 및 뛰어난 친화력이 있으면 굉장히 본인한테 플러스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의 다른 기본적인 업무 스킬 중에 하나는 이제 전화나 이메일로 비대면으로 외국인 고객과 컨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다른 부서보다는 일정 수준 이상의 영어 실력, 특히 작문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영어 실력이 좀 많이 요구가 됩니다. 왜냐하면 프론트에서 손님을 면대면으로 만날 때 내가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하다 싶을 경우에는 바디랭귀지라든지 아니면 정말 필담을 써서라든지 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은데, 전화로 고객님, 외국인 고객님을 상대를 하다 보면 그런 도움을 전혀 받을 수가 없고 오로지 내 목소리를 통해서 전달하는 내용을 손님이 가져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는 영어 말하는 스킬이라든지 톤이라든지 악센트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멀티태스킹도 저는 개인적으로 필수 능력의 중이라 하나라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면 자기가 지금 핸들링하고 있는 주어진 잡이 있는데 갑자기 예상에 없게 브이아이피가 당일에 체크인을 한다고 예약을 바로 잡아달라고 이제 윗선이라든지 이렇게 다른 부서에 요청이 왔을 때 자기가 원래 하던 잡을 옆으로 밀어놓고 그 브이아이피 당일 체크인을 수행을 하고 다시 자기가 원래 하던 그 단계로 돌아가서 원래 하던 일을 끝마쳐야 되는데, 이거를 멀티태스킹 능력이 없으면 굉장히 본인한테도 안 좋고 본인 속한 팀의 업무 진행 속도도 떨어뜨리는 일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능력은 이제 일하면서도 키워지기도 하지만 본인이 먼저 갖고 오시는 게 이제 승진이라든지 이제 연봉 협상이라든지 본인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신입 직원을 뽑는 위치에 간다고 하면 제가 인터뷰할 시 중요하게 볼 것 같은 자질 중에 하나는 목소리입니다. 사실 어느 프런트나 이제 세일즈라든지 다 인상이 좋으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고객한테 서비스하기 좋은 분들을 뽑지만, 특히 객실 예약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준하 호텔님도 말씀하셨다시피 고객을 최선방에서 만나는 업무이기 때문에 고객이 호텔에서 처음으로 가지는 이미지가 객실예약과 직원의 목소리에서 비롯, 비롯되거든요. 그래서 고객이 원하는 정보를 정확하게 줄 수 있는 목소리, 발음, 톤, 적당한 속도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호텔의 이미지를 전달을 하기 때문에 저희도 사실 제가 신입 때 들어왔을 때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받았던 항목 중에 하나였고, 지금도 저도 그게 굉장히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런 부분은 입사를 하시게 되면 선배님들이나 상사분들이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래도 본인이 빠르게 배우길 원한다면 이제 자신의 목소리라든지 톤, 자신이 평소에 쓰는 어휘, 비속어를 내가 평소에 쓰고 있지는 않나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쨌든 예약과는 이제 백오피스 사무직이기 때문에 컴퓨터 활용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고객의 예약을 관리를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엠에스 오피스 능력, 그중에 특히 엑셀 능력이 굉장히 중요시됩니다. 사실 제가 다른 곳에 한번 면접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쪽에서는 오히려 저한테 대놓고 엑셀의 피벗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예약과에서나 이제 다른 재경부도 마찬가지겠지만 백오피스에서는 이런 컴퓨터 활용 능력이 굉장히 중시된다는 점 이제 입사 지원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단히 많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많, 많은 말씀도 해주시고 맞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이 말씀 중에 공감하는 내용은 말투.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처음에 입사했을 때 요 사투리를 많이 써서 많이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혼났다기보다는 교정을 많이 받았었죠. 그 전화로 응대하는데 특급 호텔에서 근무하는 직원이 아무래도 이제 사투리를 사용하는 게 세련돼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지적을 많이 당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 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된소리 발음을 잘 못해서 저희 더블유 호텔에는 특히 이제 그 색상이 은색이나 뭐 빨간색 이렇게 자극적인 색깔이 많았는데, 물건을 설명할 때 제가 항상 어, 색상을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곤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마다 뭐 은색 테이블에 있습니다. 뭐 금색 뭐 버튼 누르셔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그 발음을 <laughs> 상당히 안 좋은 쪽으로 어, 연관을 시켜서 많이 혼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얘기를 지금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하는 일이 많고 많은 자질이 필요한 객실 예약 부서에서 어, 우리 안한경 호텔리어님은 근무하게 되신 이유, 이유가 따로 있나요? 어떤 부분이 좀 매력적이고 어떤 부분이 좀 만족감을 주었기 때문에 근무를 지속적으로 하고 계신지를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데 답변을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저는 좀 우연하게 근무를 시작을 하게 된 케이스인데요. 학생 때 프런트에서 인턴십으로 근무했던 호텔에서 이제 근무할 때 과분할 정도로 많은 애정을 받아서 졸업 후에 이제 감사 인사를 드리러 찾아갔는데 프런트 매니저님께서 이제 마침 객실예약과에서 채용을 진행 중이라고 저를 추천을 해주셔서 이제 감사하게도 저는 그때 당시 백수였기 때문에 덥석 물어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프런트에서 인턴을 할 때에도 항상 제가 체크인, 체크아웃 이제 핸들링하고 있는 이런 그 예약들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들어오는지가 항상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근무를 시작을 하게 됐고요. 객실예약과 입사 후에는 이제 같이 근무를 했던 선배님들과 상사들의 프로페셔널한 고객 응대 스킬과 이제 호텔 예약 시스템에 대해 이제 지식을 쌓는 것도 굉장히 재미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저희 호텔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의 다양한 상황이라든지 다양한 성향을 캐치를 해서 저희 호텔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다양한 객실 상품 중에서 알맞는 상품을 권해드리고 그거에 대해서 만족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좀 카타르시스를 느꼈어서 사실 그 경험이 베이스가 돼서 굉장히 힘들었음에도 지속적으로 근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적인 성향 자체가 친구들과 화장품 매장을 가거나 백화점을 가거나 하면 거기서 근무하고 계시는 직원들보다 더 열심히 친구들을 <laughs> 영업을 해서 친구들이 빈손으로 가더라도 항상 저랑 갈 때는 나올 때 한 보따리를 들고 나와서 <laughs> 친구들 사이에서 별명이 지름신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저의 개인적인 성향도 객실예약과에서의 근무를 하는데 재미를 느끼고 지속적으로 근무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혹시 주변에 남들에게 물건을 잘 사게 하는 능력이 있으신 분을 알고 있거나, 아, 본인이 그런 능력이 있으시다 하는 분들은 뭐 객실 예약 부서를 해보는 것도 제 추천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안한경 지배인님은 좀 그런 특성이 있으셨다고 하니까 어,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객실 예약 부서는 사실 그 세일즈의 가장 기본적인 단계, 기초적인 단계이기 때문에 어, 리드 타임이 가장 짧은, 그러니까 내가 영업을 해서 성과를 만들기 가장 손쉬운 부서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다는 게, 어, 방법이 쉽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가능성이 이제 있는 거죠. 고객, 실질적으로 나를 소비할 고객에게 나의 물건을 판매, 나의 호텔을 소, 소비할 고객에게 내 호텔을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그 짧은 통화하는 시간 안에 실제로 매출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객실 예약 부서 직원들 트레이닝하는 과정이 조금 혹독한 편이기도 해요. 어, 그런데 내가 세일즈로서 나의 가능성도 시험해 보고 싶고, 그리고 객실에 대한 전반적인 정보를, 어, 가지고 내가 나의 커리어를 좀 준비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객실 예약 부서 이런 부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어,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 다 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공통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호텔리어 선사시대 크루분들에게는 모두에게 제가 질문을 좀 드리고 있는데, 취업 초기에 느끼셨던 가장 큰 어려움과 불편했던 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객실예약과로 취업을 한 다음에 최초 삼 개월 동안은 매일 퇴근길에 아, 내일은 내가 그만둔다고 얘기를 해야지. 내일은 내가 사- 이 품에 품은 사표를 내야지 하면서 울면서 집에 갔었는데 근데 이제 사실 삼 개월이 지나고 나니, 나고 삼 개월 동안 호텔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쌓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련 부서들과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뭔가 유대 관계를 쌓고 나니까 객실 예약과에 다니면서 근무를 하는 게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생각할 때 아쉬운 거는 그때 그 힘들었던 삼 개월을 제가 좀 더 다르게 행동했으면 줄일 수 있지 않았을까. 제가 그때 좀 많이 힘들었던 이유가 꼼꼼하지 못하고 좀 덤벙대고 이제 일 처리를 속도를 높이는 욕심은 굉장히 많았는데 그거에 비해서 맡은 일을 이제 완벽하게 해내는 거는 사실 조금 부족했어서 항상 이제 구십오 퍼센트 마지막 오 퍼센트를 못 끝내고 못 마치고 그거를 이제 프런트 데스크에 handover 하면 프런트 데스크에서 펑크가 나고 약간 이런 좀 악순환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이제 삼 개월 동안 혹독하게 트레이닝을 받고 나서는 이제 줄어들기는 했는데 그래서 꼼꼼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는 힘들었었고 그거 외에 객실예약과 신입으로서 전반적으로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때만 해도 강성 고객이 좀 많았어서 멘탈 관리가 좀 되지 않았던 시기라서 그렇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그런 상황에서 그런 삼 개월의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처음에는 삼 일도 이제 잠을 못 자고 힘들어하곤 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 상황에 화가 나셨겠거니 이제 좋게 좋게 넘기고 그냥 근처에 스타벅스에 가서 저만의 특제 음료를 마시면서 훌훌 털고 있습니다.
네. 어, <laughs> 갑자기 스타벅스 음료로 얘기가 마무리가 됐는데 혹시 뭐 어떤 음료를 드시길래 그걸로 이제 스트레스를 날리는지 좀 여쭤봐도 돼요?
아, 네. 저만의 특제 레시피인데요. 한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시간 되시면 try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바칩 프라푸치노 벤티 사이즈를 시키신 다음에 거기에 칩을 추가, 그 다음에 샷도 추가, 그 다음에 휘핑은 에스프레소 휘핑으로 엑스트라로 넣어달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고 그 위에 헤이즐, 헤이즐 드리넛, 그 다음에 코코아 드리넛, 아, drizzle nut, 그 다음에 통 자바칩 위에다가 뿌려서 그거를 앉은 자리에서 다 원샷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사실 어떤 음료인지 상상도 잘 안 되네요. 이것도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아마 그 이렇게 드시려면 다 적어서 가져가셔야 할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이건 뭐
Little man, where's your mama? Did she leave you here to graze? Does it quench your craving? Ooh, what are you Sing. Leave me here with your affection. It takes time.